저놈은 맨날 바빠. 우리 결혼 기념일도 기억 못하고.
저런 놈은 잊어버려야죠.
엄마, 아빠, 누가 친자식이에요?
조용히 해.
이런 시부모와 사는 기분이 어떨까? 한밤중에 야식이 당길 때도
이 늦은 밤에 빵 같은 거 먹으면 되겠니? 뭘 먹고 싶은지 말해봐. 내가 해주마.
어머니 힘드시잖아요. 아까 샤워할 때 찬물 나와서 감기 기운도 푹 쉬세요.
무슨 소리야? 우리 아가가 먹고 싶다는데 무조건 만들어줘야지. 잠깐만 기다려.
오랫동안 좋아했던 빨간 옷을 샀어요.
그건 얼마 주고 산 게냐?
아, 아버님, 제 월급으로 샀어요.
아가 무슨 소리냐? 보기 좋으니 몇 벌 더 사라고. 용돈 주려는 거다.
아, 고맙습니다, 아버님.
아, 다행이다. 아직 안 갔네. 아가, 친정 간다길래 사돈어른 선물 좀 샀다. 꼭 가져다 드려라.
사돈어른 모시고 좋은 하루 보내렴. 돈은 우리가 줄게.
정말 감사해요.
친정 갈 때도 항상 먼저 챙겨주시고 전 정말 운이 좋은 거 맞죠?
저 왔어요.
뭐야, 빈손으로 왔어?
아, 그게 퇴근하고 바로 왔어요.
며느리라면 예의는 챙겨야지.
아가 왔구나. 바로 저녁 먹자.
여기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챙기네. 봐봐, 밥때 딱 맞춰서 들어오는 거. 내 며느리는 알아서 잘하거든. 요리도 빨래도 못하는 게 없어.
저희 집사람과 비교하면 안 되죠. 예쁘고 똑똑하고 착하고 게다가 돈도 잘 벌고 누구 며느리는 집안일만 잘하지.
그걸로는 부족해. 우리 새아가는 효심도 깊어. 전에 샤워하다가 감기 걸렸는데 그걸 기억하고 보일러도 바꿔줬어. 이런 좋은 며느리한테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어?
질투하는 거지 뻔하잖아.
이제야 깨달았어요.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걸요.
여보, 항상 챙겨줘서 고마워요.
이제야 눈치챘네.
뭐 원하는 거 있어요?
음, 그거?
그게 뭔데요?
전생에 나라를 구한 며느리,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신가요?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